디모데전서 6장 말씀은 신약성경 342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6장 11절 말씀부터 봉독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인공지능을 사용해 보셨습니까? 요즘 챗GPT라고 하면서 여러 인공지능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인공지능을 쓰시면은 어디에 써보셨습니까? 학업과 업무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인공지능인데 학업과 업무적만이 아니라 심리적이고 또 개인적인 이야기로 대화하는 데까지 사용을 합니다.
사람과 이야기를 하면은 거리낌이 있고 거리감이 있어서 사람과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지 않고 인공지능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 하면서 심리 상담까지도 요즘에는 인공지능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에서 처음에 시작했을 때보다 더 많은 영역에서 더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인공지능입니다. 미국에 있는 어떤 사람이 인공지능에게 이번 주 로또 번호를 알려달라. 그래서 로또 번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첨됐겠습니까? 2억이 당첨됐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인공지능에게 이번 주 번호를 알려달라. 그래서 알려준 대로 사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확률의 이야기와 경우의 수의 이야기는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공지능은 공부한 걸 가지고 자기가 학습한 걸 가지고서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업무적인 이야기나 학습적인 이야기에 내가 이러한 것이 궁금한데 이걸 좀 알려줘 그러면은 자기가 여러 방면을 통해서 공부했던 것을 학습했던 것을 정리해서 알려주는 것이 인공지능입니다. 근데 복권의 번호는 학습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학습을 한다고 해도 경우의 수는 달라지기 때문에 그 경우의 수가 학습해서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알려달라고 해서 그 번호로 했는데 2억 원이 됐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많이 팔리는 데서 많이 당첨된다는 이야기와도 같습니다. 주말 되면은 복권 사는 집이 서울의 명당, 그래서 유명한 집이 하나 있습니다. 토요일 오후에 그 동네에 가면은 차가 막히고 사람이 막힙니다. 그렇게 많이 사면은 많이 당첨되지 않겠습니까? 많이 사니까 많이 당첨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집은 로또 명당으로 소문이 더 많이 나서 더 많은 사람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인공지능에게 많이 물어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번호 좀 알려줘. 근데 이제 많이 물어보니까 번호를 많이 알려줬고, 많이 알려주다 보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그 중에서 당첨된 사람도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인공지능에게 열심히 물어봐서 많이 물어보면은 그 중에 하나는 분명히 당첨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것은 그 복권 사는 데 가서 자동으로 사는 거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번호를 쓰는 게 있고 자동으로 사는 게 있지 않습니까? 자동으로 사는 거나 인공지능에게 묻는 거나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것도 이처럼 학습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내가 이러한 일들을 이렇게 해야겠다, 저렇게 해야겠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냐, 저렇게 하면 좋으냐. 내가 말하기 어려울 때는 인공지능에게 묻고 그 답한 것을 내가 따라 행하기도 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있는 디모데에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지금 그곳에서 있다 보니까 바울 입장에는 디모데가 불안했습니다. 잘 못해서 불안한 게 아니라 하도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으니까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잘하고 있나 하는 것 때문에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불안한 디모데를 위해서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6장 5절에 보면은 마음이 부패하다라고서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마음이 부패하다 하는 그 이야기는 어떤 것이냐면은 진리를 잃어버리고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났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마음이 부패하다, 우리가 마음이 부패하다라는 것은 썩었다라는 것인데, 우리 마음이 썩고 안 썩고가 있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썩으면은 이미 생명이 없기 때문에 우린 여기에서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부패하다라고서 이렇게 표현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부패한 것은 우리가 바른 길에서 가지 않은 정도에서 벗어난 길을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이 부패했다라고 표현한다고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삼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건하다라고 이야기하면은 이 경건한 사람은 바르게 가는 것이 경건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경건하다는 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경건해. 그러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것이 경건하다고 생각을 합니까? 흐트러지지 않는 것이겠죠? 바르게 가는 거고. 근데 그것을 유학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경건이라는 것은 똑바로 가는 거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화살이 날아가는 것처럼 방향이 바뀌지 아니하고 목표를 향해서 똑바로 가는 것이 경건입니다. 근데 지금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삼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삼는다 하는 그 이야기는 우리가 이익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에서 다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익을 어떻게 추구하느냐가 목적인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의 유익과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가 나간다 그러면 거기에서는 다툼이나 갈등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공동체의 이익이 아니라 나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다 보면은 공동체의 이익과 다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는 다툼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은 다툼이 일어난다. 그래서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는 사람은 결국은 무엇이냐면은 마음이 부패한 사람이다 라는 것으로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내 마음이 부패하지 않는다면은 다투지 않는 것이고, 다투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어떤 의견 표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의견 표시를 함에도 개인의 유익을 구하지 않다 보니까 그 안에는 바르게 가는 것이고 경건하게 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절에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앞에서 이렇게 하면 마음이 부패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면은 이것들을 피하라 하는 것입니다. 피하는 것은 앞에서 이야기한 마음이 부패한 것을 피하고, 내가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취하는 것을 피하고, 그렇게 해서 살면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우리들 가운데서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혹시 설명이 필요한 분 계십니까? 여기에서 이 6가지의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은 우리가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그것을 지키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책 가운데 그런 책이 있습니다. 내가 배워야 할 것은 유치원에서 이미 배웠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미 유치원에서 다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럽니다. 나는 유치원을 안 다녀서 모릅니다. 유치원이라는 것이 그 유치원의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어린 시절에 이미 다 배웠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배워야 한다라는 그 이야기는 앞에서 있는 것을 피하면은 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있는 것을 내가 갈등을 피하고 믿음을 유익의 방편으로, 이익의 방편으로 삼는 것을 피하고, 그렇게 피하면은 우리는 이러한 것을 따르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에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무엇이냐면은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이야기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능력을 갖춘 사람이고, 그것을 갖춘 사람이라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지키면서 따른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앞에 이야기한 하나님의 사람은 다 피하려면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다는 것입니다. 내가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삼는 것을 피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피하고 내가 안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바른 길을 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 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 노력하지 않고서 된다면은 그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우리는 우리가 바로 갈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싸우지 않으면 우리는 분명히 엉뚱한 데로 가 있습니다. 내가 좋은 것을 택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택해서 가장 좋은 자리에 가 있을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나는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는데, 나는 여기까지 이렇게 잘 왔습니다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 안에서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 결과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갈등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갈등하신 일 있잖아요. 갈등한 게 무엇 때문에 갈등합니까? 여러분들이 갈등하는 걸 보면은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서 갈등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는지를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렇게 하기가 싫은 거죠. 나는 이걸 하고 싶은 거죠. 내가 이걸 안 하는 줄 압니다. 안 해야 되는 줄 알고. 그런데 이렇게 안 해야 되는 줄 알고 아는데 이걸 어떻게 피해갈 방법이 없을까 하는 걸 찾다 보니까 우리는 그 안에서 갈등이 있고 아픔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영생을 얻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디모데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고 있다. 이 앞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받으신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지키면서 나갑니다 하고서 말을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에서 바울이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우리가 마지막에 유언처럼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열심히 마치고 이제 믿음을 지켰으니까 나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하는 이야기를 이 다음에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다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잡초와 풀을 빼내는 것이고, 잡초와 풀을 제거하는 것이 경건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여러분, 풀밭에 가면 풀이 많습니까? 잔디가 많습니까? 원래 그 안에도 다 여러 가지의 필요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만 놔두면은 풀이 자라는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잔디밭에 잔디가 없어지고 그 다음에 어떤 과일을 맺는데 과일이 적게 달릴 수밖에 없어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풀과의 싸움이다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풀은 뽑아도 뽑아도 나옵니다. 그런데 키우려는 잔디는 키우고 힘쓰고 애써야 조금 자라는데 풀은 가만 놔둬도 이렇게 금방금방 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풀을 빼지 않으면은, 풀을 제거하지 않으면은 잔디밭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지 않으면은 우리는 우리 밭이 풀은 풀밭이 되고 그 다음에 잔디밭이 되지 않는 것은 분명하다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한 번 더 강조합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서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네게 명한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령을 하는데 앞에 수식어가 좀 많이 붙습니다. 많이 붙는 것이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내가 너에게 명한다 하는 이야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하나님의 독생자의 은혜로 이 땅에 보내주셨고 십자가에 달리실 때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빌라도가 물을 때 예수님이 한 대답이 요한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은 종들이 싸워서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을 것이다. 이 나라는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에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 세상에 속한 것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있었다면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을 막았고 그리고 나서 내가 그들에게 넘겨지지 않아서 이 아픔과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 앞에서 한 이러한 말씀 가운데서 지금 내가 네게 명한다 하는 말을 합니다. 그 명하는 내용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하고서 가르쳐 줍니다. 이 명령을 지키라는 이야기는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경건을 이익의 방편으로 삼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켜주신 말씀을 지키면서 행하는 것, 그것을 지키면서 나가는 것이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 없이 명령을 지키며 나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몰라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이렇게 하면 좀 어떨까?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편할까? 이렇게 하면 좀 더 나을까? 하면서 내 유익과 내 이익의 방편으로 삼는다면은 그것을 우리는 피해야 한다 하는 것을 바울은 디모데에게 당부하고 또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신다 해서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 땅에 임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 땅에 임하는 날 하나님은 복되고 유일한 주관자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만주의 주가 되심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하고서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주변에 있는 것을 가지고서 이유를 삼기 시작하면은 이유가 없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공동묘지에 가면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이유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다 이유가 있다. 이유 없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고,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들은 또한 앞으로 갈 것입니다. 우리들이 내가 오늘에 있는 내 생활과 내 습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은, 벗어나지 못한다면은 우리가 오늘 당한 아픔과 슬픔을 다음번에 가서 또 만나고 또 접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한 번은 넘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 넘어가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 번 오고 네 번 오고 다섯 번 오고 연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온다는 것은 분명하게 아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들이 흠없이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예수님의 재림이 이 땅에 임하여서 복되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고 왕이시고 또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러 이 땅에 오실 것이다 하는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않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다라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죽지만은 하나님은 죽음이 없고 빛 발광 그 자체이고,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산다라는 것은 우리가 빛이 아니고 하나님으로 받은 빛의 반사체로서 우리들은 살아가는 것이 빛의 자녀이지 우리가 발광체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발광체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빛이고, 근데 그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더 가까이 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지만은, 그러나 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볼 수 없어서 못 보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는 존귀와 영원한 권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서 볼 수 없어서 어려운 것이 아니라 뜨거워서 가까이 가지 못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들은 발견하며 볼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피할 것을 피하고 피할 것을 피한다는 것은 경건의 모습을 쓰고 내 개인의 이익을 방도로 삼는다면은 우리는 발견할 수가 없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믿음의 이야기를 찾기 위해서 내 것을 내려놓는 것, 하나님이 더해 주신 은혜의 자리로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하면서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면서 강조를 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강조하는 그 강조가 바울이 디모데에게만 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 싸움의 승리자로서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하심 가운데서 영원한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안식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귀하심이 우리 안에 있기에 감사합니다. 믿음의 자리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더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 싸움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간절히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아시는 주님께서 선한 열매로, 믿음의 열매로 우리 자녀들과 배우자와 부모님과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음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